호치민 중심가에는 다양한 볼거리의 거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중 오늘은 벤탄시장 근처에 있는 스포츠 거리를 만나보겠습니다. 스포츠 거리는 벤탄시장을 기준으로 약 오백오십 미터, 도보로 약 팔 분 거리에 위치하여 있습니다.
자, 여기는 영사관 근처에 있는 스포츠 매장이 몰려있는 거리입니다.
스포츠 거리라는 이름답게 모든 상점들이 전부 스포츠 용품만을 취급하는 매장들이었습니다. 구기 종목 관련 용품부터 스포츠 의류, 집에서 할 수 있는 헬스 용품들까지 정말 다양한 상품들을 이 한 곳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평소 축구를 좋아하는 저는 제일 먼저 축구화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흥정을 해야 됩니다. 제 bao nhiêu?
One million two hundred.
One million two hundred. 아, can I discount?
Anh mua số bao nhiêu?
네, 십만 동 깎아준대. 아, 오천 원 깎아준다는 거죠?
물건을 사기 전 흥정은 기본, 물가 저렴한 베트남에서 할인까지 더해주니 더욱 값싸게 구매를 할 수 있었습니다. 제 눈을 확 끌어당긴 한 매장, 종합 헬스 기구를 파는 매장이었습니다. 이런 기구 하나 집에 두면 정말 운동할 맛 나겠죠? 하지만 언제나 그렇듯 가장 걱정스러운 부분은 가격입니다.
어, can I can I discount?
Discount à mười triệu xem một.
천백만 동인 종합 헬스 기구를 디스카운트 요청 한마디에 십 퍼센트나 할인해 준다고 합니다. 조금 더 흥정을 해보면 그 이상의 할인도 가능해 보였습니다. 이 거리의 매장은 단순히 용품을 팔기만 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매장 주인이 직접 제작에 수리까지 하고 있었습니다.
Bao nhiêu?
용품들도 새 상품과 중고품 두 가지를 다 판매하고 있어 나에게 맞는 용품을 찾기에 더욱 수월해 보였습니다.
Một triệu bảy trăm.
아,
À, còn bốn trăm.
아, bao nhiêu?
Second hand.
Bao nhiêu 돈?
Bốn trăm nghìn. Năm trăm nghìn.
한국에서 파는 테니스 라켓과 가격대를 비교해 봤습니다. 가격이 한국과는 확실히 차이가 났습니다.
간단히 한국 돈으로 하면은 이만 원에서 삼만 원, 한국에서는 칠만 오천 원에서 이십만 원.
가격이 저렴한 스포츠 매장들이 이 거리에 많이 생기게 된 이유가 있었는데요. 바로 길 뒤편에 종합운동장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가격이 저렴한 매장들이 생기게 되었다고 하네요.
오늘은 호치민의 스포츠 매장이 많은 곳을 둘러봤습니다. 한국보다 싼 게 굉장히 많지만 가격 비교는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까만.